안녕하세요. 호텔, 모텔, 매매, 임대를 전문 중개하고 있는 글로벌코리아 부동산 중개법인 대표 김영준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올리는 호텔 매매 임대 정보 영상을 꾸준히 보실 수 있고 동영상을 제작하는 데도 큰 힘이 되겠습니다. 호텔 매물을 소개할 때 호텔 외관과 간판은 소유주 개인정보 및 영업에 지장을 초래할 수 있어 상호가 노출되지 않도록 처리했고, 내부 시설 및 객실 상태는 실제 사진을 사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전국에 소재한 많은 호텔 매물 중에서 가성비와 상권, 위치가 좀 더 나은 호텔을 신중히 선택하여 공개하오니 끝까지 관심 있게 시청 바랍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 정보를 다 설명한 후 최근에 매물 접수된 비슷한 가격대 유사 매물 정보 2개를 지역과 매매 가격, 월 매출액과 객실 수 등 기본적인 것 4가지와 장점과 단점을 간단히 언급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매물에 관심 있거나 궁금하신 분, 그리고 현재 호텔 운영하시는 분들 중 매매 임대 계획이 있는 분은 여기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하는 호텔 매매 정보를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해주세요.
호텔은 평택시에 소재하고 8m, 6m 이면도로 코너 건물이라 멀리서도 잘 보이는, 한마디로 시인성이 좋다고 하죠. 평택에서는 신도시에 해당되어 호텔이 아파트 밀집 지역의 중앙에 자리하고 있어 먹자 상권과 쇼핑센터 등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작년에 전체 리모델링하여 손님들의 이용 후기가 대부분 호평 일색일 정도로 시설 및 객실 상태 모두 최상급입니다.
그럼 매물 호텔의 부동산 특징에 대하여 간단히 소개해주세요.
호텔이 소재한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이고 대지 면적은 171평, 건물 연면적은 666평으로 연면적이 넓기에 객실 및 복도, 주차장 등이 넓게 나왔고 이면도로 코너 건물이라 시인성이 좋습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2003년도에 건축 사용 승인되었으며 작년 6월에 리모델링하여 재오픈하였고 엘리베이터 한 대를 사용 중입니다. 주차는 24대 이상 될 수 있고 난방은 전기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호텔 매매 가격과 현재 은행 대출 그리고 참고할 만한 내용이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매매 가격은 62억 원에 매물 접수되었고 은행 대출은 매수자의 신용도에 따라 통상적으로 70에서 80% 대출이 되고 있으며 리모델링 한다면 그 비용까지 추가로 대출 받을 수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월 평균 매출액도 얼마나 오르는지 궁금한데 말씀해주세요.
월 평균 매출액은 8천에서 8,500만 원 정도 오르고 있으며 매출 자료 및 부가가치세 납부 증명원은 매매 진행 상황에 맞추어 모두 확인시켜 드린다고 합니다. 객실 수는 41개가 있고 건물 연면적이 넓어 로비와 객실 크기 및 복도 등이 넓게 나와 쾌적합니다. 비품으로는 전 객실에 TV와 컴퓨터가 기본 설치되었고 객실 등급에 따라 고사양 게임용 PC와 75인치 대형 TV, 스타일러, 공기청정기, 안마의자, 욕조 등이 설치되었습니다. 작년도 6월에 리모델링하여 재오픈하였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최근 접수된 매물 중 매매 가격, 월 매출액이 유사한 매물 두 개를 선별하여 비교, 분석 판단할 수 있도록 지역과 매매 가격, 월 매출액과 객실수 등 4가지를 간단히 언급하겠습니다.
이 호텔은 며칠 전 접수되었는데요. 부산시 기장군에 소재하고 매매 가격은 62억 5천만 원. 5천만 원 왜 붙인 거지? 월 평균 매출액은 7천만 원, 객실 수는 39개, 그리고 2층에 직원 숙소 방 2개와 거실, 욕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인근에 4군데 일반 골프장이 있고 독점 상권이라 음식점과 주변 경쟁 호텔들도 매출이 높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10월 중순에 매물 접수된 호텔인데요. 소유주께서 광고 금지를 요청하였으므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양시에 소재하고 매매 가격은 67억 원, 월 평균 매출액은 6천에서 7천만 원, 객실 수는 42개가 있습니다. 그러나 매매 가격에 비하여 월 매출액이 특이하게 높은 게 아니기 때문에 평이해 보이는 수준입니다. 이상으로 오늘 소개한 호텔 매물과 유사 매물 호텔 2개를 모두 합쳐 3개를 설명드렸습니다. 비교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되셨는지요? 소중한 사업자금으로 매출액에서 발생하는 수익인 현재 가치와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인한 미래 가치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호텔 매물을 선택하기 바랍니다.
이번에 소개한 호텔 매매 물건이 마음에 드셨나요? 유튜브에 소개하지 않은 전국에 소재하는 다수의 호텔 매매, 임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고객이 원하는 지역과 자본금에 맞춰 중개하는 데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